미국에서 몸을 공부하고 사 주 만에 십 킬로그램 뺀 제가 단백질 쉐이크 호갱 안 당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이 세 가지 중에서 한 개 골라보세요. 몇 번 고르셨어요? 사실 위 정보만으론 좋은 단백질 쉐이크인지 정확히 알 수 없어요. 딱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 번째, 아홉 가지 아미노산을 백 퍼센트 함유해야 합니다. 보이시는 거 있죠? 캡처 한번 해두시고요. 이 아홉 가지 아미노산 중에서 한 개라도 없으면 근육으로 백 퍼센트 합성이 잘 안 돼요. 두 번째, 아홉 글자 확인하기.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. 이 아홉 글자가 들어있어야 식약처 인증된 제대로 된 단백질 쉐이크입니다. 셋째, 저당 혹은 무당인 거 골라주기. 당이 너무나 많으면 혈당 스파이크 아주 일으킵니다. 단백질 함유량보다 이 세 가지가 훨씬 더 중요해요. 꼭 체크하시고 호갱당하지 마세요. 또 쉐이크 엄청 찾아보다가 이 세 가지 기준은 물론이고 부원료까지 진짜 미친 항산화 쉐이크 사 년 전에 미국에서부터 지금까지 먹고 있습니다. 진짜 사 년 동안 쉐이크 한 번도 안 바꾼 건 진짜 대박이지 않아요? 근데 이 쉐이크가 지금 삼십 퍼센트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 저번 주에 한번 알려드리려다가 제가 해외 출장 때문에 좀 늦었습니다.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저가 알림 바로 해드릴게요.